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TV 넥소입니다. TV 넥소입니다. 오늘은 이거 사무실 부수기 게임을 할 건데, 아유, 대성생 소리 때문에 피러시 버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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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런 등등등. 오, 그 보너스 타임에서 이렇게 보세이 빵 이렇게 하면 이거 충격에 충격 빠라라라랑 먹고 빵 빵. 미리미리 망치질 해놓으면 좋아요. 빵. 망치가 무거워가지고 들기가 무거우니까 좀 편했네요. 오조조조조조 보세이 조조조조조조조조조 보세이 보세이 박근혜 얼굴 박근혜 박근혜 그네 그네 박근혜 그네 그네 박근혜 그네 박근혜 그네 그네 박. 아야, 진작부터 이렇게 하면 되는데 사장님한테 혼날 시간. 사장님 오실 때까지 계속 계속 해야 된다. 사장님, 저 어제 왜 월급 안 주셨어요? 오, 이거 완전 이렇게 된다. 오, 또 뭐하죠? 이거 말고 다른 거 할게요. 일단 제가 그걸 마인크래프트 까는 법을 아직도 알려드릴게요. 솔립이 <clears throat> 제가 자주 보는 프로고요. 일단은 마크 1.0.3 링크 쳐주세요. 쳐주신 다음에 일단은 이거 저작권 침해니까 이렇게 하고 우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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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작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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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씨, 저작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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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이씨, 저작권, 저작권, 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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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작권, 저작권, 오씨, 저작권. 링크를 쳐서 여기에서 이렇게 땅 해주시고, 이거, 이 링크를, 이 링크 있죠, 링크, 이 링크를 이렇게 해주세요. 그러면 네이버로 열기를 해서 그러면 이렇게 다운로드가 돼요. 다운로드 해주시고, 네, 이제 다운로드가 됐는데 거의 일단 다운로드를 해서 지금 마킴 선수 스토리 다른 사람 다 됐죠? 완료됐으면 누르고 설정 들어가서 줄 알 수 없는 혼용 다음 눌러주시고요. 렉 걸리고요. 된장 렉 졸라 많이 걸리고요. 아씨, 그러면 내 파일 들어가서 동영상 다운로드 기록 다시 깔아요. 된장 저 수소를 하고 스페셜 소스를 좋아해서 그냥 한 수소를 하거든요. 제가 그 뭐였더라, 한 중사? 중1, 4 정도 됐는데 <clears throat> 그렇게 높진 않아요. 그래도 네, 된장보다 이게 무슨 무슨 105호봉인데 알려드리죠. <clears throat> 이렇게 설명할 때 이렇게 해서 할게요. 왜 그런지 모르겠다. 연기를 해야지. 빰빰바람 빰빰빰바람. 게임의 소리, 마음의 소리가 아닌 게임의 소리. 주작권, 주작권, 처벌. 이렇게 해볼까요? 뻥이에요. 가만. 이렇게 먹어요. CBA급 <laughs> CA. 솔직히 좀 생각했는데 사람 방에 들어가서 칼전 하죠. 칼전. 사람들 이렇게 쳐야지. 2번 지, 금, 지, 중, 칼로 가서 <clears throat> 일단 좀 A급이니까 그렇게 밀리진 않을 거예요. 중자 아! 소령 저가 지금 중사 5봉이네요. 다 쓸어 깠어. 나를 따라. 어? 뭐야 이거? 어? 뭐지? <clears throat> 뭐지? 이렇게 엎어졌다. 아까 <clears throat> 총처럼 된 거 뭐지?
정화가 해치웠어.
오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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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팀 아니구나.
정화가 해치웠어.
오씨, 우리 팀 아니구나. 아이씨, 얘도 우리 팀 아니구나. 딴, 딴, 딴. 야, 흔백 어딨어? 야, 흔백 어딨어? 어? 아! 뭐지? 오씨, 죽었네요.
준비 완료.
어?
정화가 해치웠어.
벽보고 써볼게. 크리티컬 들락하다가 죽었어.
정화가 해치웠어.
제 친추 좀 해주세요. 어? 저거
정화가 해치웠어.
친추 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친추 주시면 너무나 너무나 감사할 것 같아요. 그리고 클랜 우리는 동기 <clears throat> 이거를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원래 에이스 해적단으로 하려고 원래 유튜브도 해적단으로 하려고 했거든요. 근데 제가 닉네임이 바꾸려고 하니까 돈이 별로 없어가지고 뭐 <clears throat> 다이아가 없어가지고 네, 닉네임 못 바꿔요. 그래가지고 제가 그냥 우리는 동기로 했습니다. 원래는 몽키디 루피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생존 정도 깰게요. 생존 깨서 일단 제가 완전 클리어해보겠습니다.
정화 준비 완료.
오씨, 오씨, 일로와, 임마, 일로와, 임마, 임마.
정화가 해치웠어.
세 번 죽었죠. 다섯 번 죽었네요.
정화가 해치웠어.
저게 졸라 많군. Fuck you, fuck you, fuck you.
정화 준비 완료.
You, fuck you, fuck you.
어, 일로 와라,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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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빵! 어? 야, 일로 와. 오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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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졸라 많아. 오씨, 졸라 많아. 오씨, 졸라 많아. 오씨, 졸라 많아, 졸라 많아, 졸라 많아. Fuck you! Fuck you! 아씨! 망할 것 같아요, 지금. 아씨. 제가 지금 생존자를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1단계를 깨면 체력 강화, 아, 가자. 먹규? 죽어라. 죽어라. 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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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캉. 네. 일단 같이 깨보죠. 팀님, 오씨, 이거 몰라. 일단 한 번에 일단 어그로를 다 끌어주시고, 먼저 칼로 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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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깡, 깡, 오씨, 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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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라라라랑, 깡깡, 까라랑, 까라랑, 죄송해요. 까랑, 까랑, 캉. 오. 이거 숨었어야지. 개비급해. 오. 나중에 여기서 빵 나온 거 아닌가? 이거 있었어. 이거를 더 꽂아. 일단 꼽니다. 이거는 일단 이거만 이거 들고 있어요. 이거를 같이 빵, 빵, 빵. 와씨, 와씨, 피구, 피 91, 91, 91. 와씨, 잠깐, 아, 피삼. 아, 2시간 방송 중. 야, 멍멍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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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멍멍이. 야, 멍멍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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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멍멍이. 나 멍멍이 제일 싫어. 멍멍이, 멍멍이. 어디가 멍멍이? 아, 뚱땡. 아, 뚱땡이가 짱 세요. 어우. 그래도 뚝배기를 가야겠네. 잠깐만. 나보다 안 좋아. BCA 나는 CBA. 여러분들, 그럼 이만. 바이.